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Orange Flash 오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의 이름은 몬스터 러브스 유. 괴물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이름의 게임인데요. 굉장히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제목이죠. 이 게임을 스팀에서 다운받게 된 이유는 스팀에서 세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팀은 사랑입니다. 지르세요. 아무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평을 봤는데 평도 상당히 괜찮고요. 한글 패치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있으면 좋긴 한데 어쨌든 저는 그냥 제 나름의 소신대로 한번 번역 실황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브금 같은 경우는 따로 판매를 하는데 브금이 지금 세일하는 게임보다 더 비쌉니다, 여러분. 어쨌든 계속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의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도움을 좀 주시죠. 어떻게 시작을 하던가요? 옛날 옛날에 웰미스트라는 숲속, 숲속 깊은 곳에 사는 괴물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옛날 옛날에 게임이 왜 본편에 들어가면 굉장히 시끄러워지죠? 소리 지금 잠깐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 옛날 옛날에 음, 숲속 깊은 곳에 한가운데에는 오멘, 오멘이라는 음, 몬스터 빌리지, 괴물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당신은요, 당신은 슬라임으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저 슬라임입니다. 슬라임. 저는 오렌지 플래시니까 오렌지색 슬라임으로 하죠. 주황색 슬라임인데. 자, 이제 우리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막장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요. 아이고야, 이건 또 뭐니? 표시하지 말자. 자, 죄송하고요. 그래서 슬라임으로 태어나는데 우리는 완전 과격파, 완전 액션파, 액션과 태도를 막 보여주는 괴물로 성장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신중함과 신중한, 신중하고 뭐 육체파보다는 이제 뭐랄까 정신파라고 하죠. <laughs> 뭐라고 던-, 단어를 선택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뭘 할 수 있을지는 여러분의 몫인데요. 저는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액션도 좋긴 한데 신중하고 말을 잘 골라서 하는 지적인 슬라임이 되어봅시다. 뭐 액션 과격한 슬라임은 다음 화에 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가보도록 하죠. 당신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곧 당신의 첫 번째 눈, 그러니까 괴물이니까 눈이 좀 여러 개일 수 있죠. 당신의 첫 번째 눈이 떠질 겁니다. 당신의 꿈이 곧 당신의 삶 그 자체가 되겠죠. 당신은 어떠한 것을 꿈꿉니까? 당신은 역시 우리가 뭐 지적이고 생각하는 슬라임을 선택했더니 선택지도 그것에 따른 영향을 받습니다. 아픈 이들을 돕고 다른 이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이 될, 되는 것이 꿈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똑똑해진, 그러니까 약간 다른 사람보다 똑똑함의 우월을 느끼는 슬라임이 될 건지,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거짓말을 할 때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인지. 어, 저는 사실 생각보다 뭔가 똑똑한 슬라임이 된다고 했을 때 그냥 막 착하고 막 순딩순딩한 선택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어, 좋아요, 이런 거. 음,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한 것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누군가가 거짓말을 할 때 빛을 밝혀주는, 진실의 빛을 밝혀주는 주황색 슬라임이 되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 선택지를 해보겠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 두 번째 선택지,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한 슬라임이 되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저의 진실도가 구, 구 올랐습니다. 당신의 몸이 막 뒤틀리고 막 잘 성장을 하면서 어, 어째서죠? 제가 선택을 할 순 없나요? 어쨌든 저는 흔히들 볼 수 있는 초록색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태어날 시간이군요. 아마 이 뒤에 있는 그림이 거기 그 뭐라 그럽니까? 몬스터가 태어나는 spawning pool입니까? 이거 저그, 저그들 그거 태어나는 곳 있죠. 부화장, 산란장인가 봅니다. 한번 go go! 자, 이제 오, 이제 여기 이제 스택, 스택이 있네요. Bravery, 용감함, cleverness, 똑똑함, 뭐 현명함, ferocity는 잔혹함, 아니면 치명적임 같은 거, honesty는 솔직함, kindness, 친절함, 이렇게 다섯 가지 포인트가 있군요. 태어나 볼까요? 당신은 추운, 아, 저 추운 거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무튼 추운 계절에 태어났어요. 마치 에어컨 틀어놓은 것 마냥 바람이 시원하게 불 때입니다. 자, 고고 앞으로 가볼까요? 당신은 눈을 떴어요. 당신은 이제 갓 태어난 몰소입니다. 몰솔이 뭘까요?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자주 사용하는 치팅 페이퍼 네이버 사전을 이용해볼까요? 아니면 그냥 대명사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인터넷이 지금 좀 느리죠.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작은 양, 아니면 그냥 이름인가? 당신은 아주 조그마한 슬라임입니다. 이제 spawning vat, 산란못에서 둥둥 떠다니고 있죠. 열두 마리, 뭐 여러 마리의 다른 아기들, 아기 괴물들도 막 이제 막 즐기고 탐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음식을 뺏어 먹고 있죠. 역시 괴물답죠. 자, 수영을 할 수도 있고요. 막 끝내주게 화끈하게 놀아버릴 수도 있죠. 화끈하게 놀아버릴까요? 아니면 수영할까요? 아, 저 수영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아니, 수영하면서 막 장난치고 막 화끈하게 놀 수도 있는 부분 아닙니까? 조금 그 선택지는 아쉽긴 한데, 음, 차분하게 수영 한번 해보죠. 당신에게 또 다른 아기, 아기 괴물이 막 접근을 합니다. 이제 날카로운 이빨을 보이면서 입을 벌리기 시작하죠. 당신을 물었습니다. 자, 뭐라고 할까요? 이런, 아, 이 첫 번째 선택지는 이빨이 날카로운 이 녀석한테서 도망쳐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반항, 반항이라기보다는 이제 어, 너 뭐 하는 짓이냐, 미쳤냐, 지금 나를 깨물은 거냐 라고 캐묻는 거죠. 근데 사실 어떻게 할까요? 뭐 둘 다 뭐 그게 그거 같아 보이는데, 근데 만약에 누가 나한테 갑자기 다가와가지고 나를 막 깨물고 막 거의 막 공격해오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그만두지 못해? 라고 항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한테 경고하기 전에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그만두라고 말을 하고 그만두지 않을 경우에 그 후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좀 맛이 간 것 같아요 라고 경고하는 게 그 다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멈춥니다. 다른, 다른 아기 괴물들이 당신을 먹으려고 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난 후 당신은 그냥 신경을 끄고 그냥 풀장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하길 그만둔다는 게 아니라 해결책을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할지 그 맥락이었군요. 저항한다, 죽인다, 다른, 다른 몬스터들과 힘을 합쳐서 그 자신을 잡아먹으려는 녀석과 싸워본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일단은 다이다이 하죠. 몬스터 세상에 왠지 협력을 해줄 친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니지, 약간 여기는 아직 갓 태어난 순수한 애기애기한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할까요? 글쎄. 딩, 동, 댕, 동. 그럼 이렇게 해보죠. 일단 지금 아직 갓 태어난 순수한 순딩순딩한 아기 몬스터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연합을 해서 무찌를 수 있으면 무찌르고, 만약에 여기서도 이미 반란 까진 몬스터들로 멈, 넘쳐난다면 우리는 그냥 독고다이로 그 뒤부터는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저의 솔직함 수치가 올라갔군요. 당신은 말했습니다. 당신의 언어는 매우 간단하고 간단 명료했지만 어, 똑똑한 다른 몬스터들도 있기 때문에 아기 몬스터들끼리 서로 막, 아, 얘네는 태어나자마자 의사소통이 되네요. 참 부럽다. 아무튼 그래서 잡아먹으려고 하는 이 녀석한테 대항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난폭하게 구는 이 너의 행동을 용납할 수 없어! 라고 반항을 해보는군요. 당신의 아마 이거 뭐 slimy flotilla. Flotilla가 뭘까요? 소함대. 음, 그렇구나. 당신과 연합한 슬라임이 대장이 된 몬스터 연합들이 나쁜 아기 몬스터를 이제 물리쳤습니다. 그리고는 spawning vat 부화장에서 멀리 가장자리로 도망가 버리는군요. 그래서 하! 선택지가 이거밖에 없네. 이제는 이제 연합을 했으니까 더 나쁜 놈들을 색출해낸다기보다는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더 나쁜 짓을 하기 위해서 같이 모여 다니게 되는 거군요. 풍덩, 풍덩, 끼익. 또 다른 아기 몬스터가 제대로 수영을 하지를 못합니다. 너무 약해서 제대로 수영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부화장 아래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선택지, 무시하고 나 혼자 그냥 열심히 수영을 한다. 음, 나쁜, 안타깝지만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지. 그리고 마지막, 음, 처음 보는 문장이, 음, 문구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뭐라 그러죠? 느낌표인데요. 안 돼! 끔찍한 일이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선택지는 없나요? 츤데레 선택지? 막, 아, 참 안타깝지만 종종 이런 일이 일어나곤 하지. 하지만 이렇게 말은 좀 약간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지만 행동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슬라임이 될 수는 없으니까. 뭐 인생은 원래 선택지라고 합니다마는 전 도울래요. 당신은 작은 아기 몬스터가 가라앉는 것을 보고 죽음의 위협에 처한 것을 보고 굉장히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합리함을 느낍니다. 만약에 어떻게든지 당신이 구할 수 있다면, 어떻게든 이 일을 타개할 수 있다면 어떻게든 해보자 라고 선택을 합니다. 자, 이제 당신은 가라앉고 있는 자그마한 몬스터에게 다가갑니다. 자, 이제 행동할 때죠. 자, 그 작은 가라앉는 몬스터의 아래로 가서 위로 끌어올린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본다. 둘 중 하나인데, 근데 지금 급박한 상황인데 생각하고 자시고 할 거 있나요? 그냥 행동해야지. 당신이 이렇게 아래에서 푸시 푸시 밀고 있는 동안 이럴 수가. 그 아기 가라앉고 있던 아기 몬스터는 죽은 모양이군요. 그 몬스터의 죽은 무게가, 시체의 무게가 당신을 가라앉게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의 다리는 spawning pool 바로 아래쪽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지만 이제 짓눌림을 당하고 있죠. 시체의 무게 때문에. 하지만 포기할 순 없죠. 여기서 난 죽을 수 없어. 근데 문제는 이제 다리가 너무 망가, 너무 힘을 많이 줘서 부러지기 시작하네요. 포기를 할까요? 아니면 아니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포기하면 죽는 거야. 와우! 여러분 보셨습니까? 용기 포인트 구 점 올랐네요. 오, 아, 근데 이 표정 보십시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코그모 같아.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당신의, 당신은 다리를 잃었지만, 어, 팔과 다리를, 아니, <laughs> 팔과 다리랍니다. 팔과 몸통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늘릴 수 있어요. 그래서 슬라임이 미끈미끈 거리는 모양새에서 슬라임이 shift to 어? 저는 제가 구하려고 했던 다른 아기 몬스터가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나요? 그래서 그 미끈미끈한 몸통 안에다가 슬라임 핵 안에 그 친구를 몸 안에다가 잠깐 넣었다가 다시 물 위로 올라와서는 꺼내준 모양이군요. 아가 몬스터 이제 안전?
그렇다고 합니다. 슬퍼하지 마세요. 이런 게 서-, 현실이니까요. 다리를 잃은 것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라는 거죠. 다른 누군가를 도운 것만으로도 충분히, 음, 잘한, 잘한, 선택한 행동이었다. 이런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군요. 당신의 몸이 이제 용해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요. 그리고 다른 아기 몬스터는 부러졌다고요? 에? 제가 자, 약간 지금 스토리 라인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두 마리의 아기 몬스터들은 서로를 껴안습니다. 그리고 두, 두 몬스터가 합쳐졌다고요? 이제 우리 당신들 두 사람, 두 몬스터는 하나가 되었습니다라는데요. 잘 알 수가 없군요. 자, 어쨌든 계속해서 약간 너무 백 퍼센트 완벽한 번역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사죄 말씀 드립니다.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죠. 자, 당신은 이제 spawning pool에서 지내기에는 너무 컸어요. 이제 다음 스테이지, 삶의 다음 스테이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는 monsterling이 되어야죠. 자, 이제 선택지가 또 있습니다. 자라지 말자. 뭐 조언해 주실 거라도 있는데, 아니, 자라지 말자를 선택하면은 뭐 계속 영원히 아기들과 함께 생활하는 집단 생활을 하겠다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laughs> 하고 싶진 않고 조언을 들어보죠. 자, 이제는 몬스터 세상에 뛰어들게 되겠죠? 자, 이제 온통. 자, 이제는 육성 시뮬레이션. 우리 슬라임 육성 시뮬레이션 하면 되겠죠? 당신의 용감함, 현명함, 잔학함, 다정함, 진실함을 올리세요. 라고 하는군요. 자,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더 크게 볼 수 있을까요? 이거는 눌러보면 용감함은 공포를 극복하고, 음, intimidation은 창피함이었던가요?
이것도 협박, 협박이었구나. 협박을 극복하는 능력치이고요. 용감한 행동을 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백 점 만점인데 우리는 구 점을 채웠고요. 현명함. 현명함은 머리죠. 머리 쓰는 거. 얼마나 당신의 정신력, 마음이 단단한지, 센지, 강력한지를 뜻하는 지표이죠. 서스아웃은 뭘까? 가능성을 검토하다. 그러니까 문제를 비폭력적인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을 모색한다는 거죠. <laughs> 지금 영 점이야, 영 점. 현명함이. 잔혹함은 당신은 가끔 현실에서는 좀 잔인해질 필요가 있겠죠. 당신이 몬스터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날카로운 발톱으로 늑대를 찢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늑대의 새끼들, 자식들은요? 라고 묻는 거죠. 아, 좀 날카롭죠. 늑대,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늑대, 성체를 공격하는 건 사실 분명히 가능성이 있지만 그것도 만약에 늑대의 아이들, 아기 늑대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honesty, 솔직함. 솔직한 몬스터들은 성실함, 성실함과 진실성, 음, 그리고 정의에 대해서 정의를 지키는 몬스터로 알려져 있죠. 만일 당신이 진실성, 당신의 솔직함으로 알려져 있다면 당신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날 겁니다. 우리는 아직 십팔 점이죠. 와, 여러분 별로 한 게 없는데 벌써, 벌써 이렇게 이십 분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에피소드에서 더 즐겁게, 더 즐거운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더 즐겁게 번역 실황할 수 있도록 에너지 재충전해서 물 잔뜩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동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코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안녕.